와! <laughs> 와!
어, 중고차 가격은 지금 돈이 있으셔도 사실상 구하시기 힘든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와.
와! <laughs> 이거지! 이거지! 나 페라리 안 꿀린다고 생각해, 이 정도면.
페라리보다 쿠션이 편해. 이 차 장난 아니야. 뭐야? 와이퍼 보시 있어. 수다의 목적 차로 사자.
어? 네, 미친 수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재미난.
수다의 목적. 수다의 목적 이 새끼야.
그런데 거짓말 안 하고 시청자들도 헷갈려. <laughs> 아, 수다의 목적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재미난 수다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네.
아, 오늘 이 토크거리는 남자들이 너무나도 좋아할 만한 주제입니다.
어.
오늘 주제는 슈퍼카입니다. 슈퍼카 가운데서도 중고 슈퍼카를 저희들이 만나볼까 해요.
맞아.
이 세계가 아주 독특하더라고. 중고차 값이 신차보다 더 비싸. 그래서 투자의 목적으로 중고차를 거래하시고 구매하시는 분들도 있다고 하는 굉장히 특이한 세계.
어.
제가 아는 분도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 신나게 일 년 타고 이천만 원 벌었다. 우리는 상상하지 못한 신세계야. 굉장히 독특한 세계예요. 그곳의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와 함께 세계적인 명차 슈퍼카들 만나보러 가보시죠.
가시죠.
와! <laughs> 와! 시그니엘 갔을 때 그런 데에서 봤던 그 차잖아.
시그니엘. 오.
이거 이거 말 이거 이게 말로 있는 게 몇 개가 있잖아. 포르쉐도 말이고, 예, 요것도 말이고, 머스탱도 말이고. 야, 이거 페라리입니다. 페라리.
어.
오늘 이 슈퍼카를 소개해 주실 또 선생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야, 잘생겼어, 잘생겼어.
어. 야, 어, 반갑습니다. 어, 몸도 좋아.
어. 오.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바로오토에서 근무하고 있는 음. 박병수 대리라고 합니다.
오.
네, 오늘 차량 소개 관련 차 나왔고요. 궁금하신 점은 이제 제가 차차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오. 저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페라리, 정확한 모델명이 뭔가요?
어, 지금 페라리 F 팔 트리뷰토 차량 스파이더 차량이고요. 신차가로는 사억 정도 되는데 네. 지금 뭐 아시다시피 이런 슈퍼카들은 옵션이 많이 들어가면은 많이 들어갈수록 조금 더 가격이 많이 상승하기 때문에
아니, 지금 이게 신차가가 사억인데 지금 이거 중고가는 얼마예요?
어, 중고차 가격은 지금 오억으로 나와 있습니다.
몇 년식이에요?
이십일 년식입니다.
야, 이 년을 탔는데?
이 차 모델이 좀 구하기도 힘든가 봐요.
돈이 있으셔도 사실상 구하시기 힘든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와.
저희 나라에는 백 대 안팎으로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돈이 있으셔도 이걸 구하기가 힘드니까 가격이 계속 오르는구나.
야, 차차 한번 좀 볼게요. 차근차근. 저는 특이한 게 여기입니다.
뭐?
손잡이.
이거 손잡이 아니야. 손잡이야?
공기 역학적 구조로 이제
아... 네. 확실히 슈퍼카는 슈퍼카야. 바닥에서 범퍼까지 한 뼘이 안 돼.
데꼬복고 만나면, 데꼬복고 만나면 큰일인데. 엔진 한번 볼까요?
이거 엔진 아닐 것 같아. 트렁크일 것 같아.
엔진은 기본적으로 뒤에 있어가지고.
그쵸?
아, 아, 이건 뭐예요, 그럼? 없어요.
트렁크, 트렁크, 트렁크.
아, 프렁크예요, 그럼? 프렁크? 아.
트렁크.
아.
뭐야, 이거? 이거 살 때 들어있는 사은품 같은 게 그대로 있네.
뭐야, 이거?
이거!
그대로 다 있네.
야, 이거 중고인데 이것도 페라리는 돈이야.
와. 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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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고- 야, 너는 이렇게 차에다 그냥 툭 던지냐.
생각보다 그렇게 넓진 않네. 할 수 있는.
야, 근데 있어 보인다. 이거 딱 열어서 여기서 못 꺼내. 아, 쇼핑해서 여기다 넣어. 넣고 딱 닫어. 살살 닫아야지. 어?
야, 오억짜리야.
네, 됐습니다. 그러면 엔진은 요 뒤에 있구나.
어, 엔진룸도 한번 볼까?
와.
아, 그거야? 와, 이쁘다.
와.
와.
닫아볼게요.
와. 방금 페라리 마크 가운데. 와, 그거. 아니, 뒤에도 확실히 스포츠카라 그런지 안정감이 있어.
이게 엄청 넓은 느낌이야, 맞지? 이 폭이.
여기도 구멍이 뚫려 있는 카본이야.
범퍼 하나 값만 해도 엄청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아니, 이거는 범퍼가 아예 그냥 일체형이야.
아, 이거 큰일 난다, 이거 박으면.
게다가 앞에서 박아야 돼. 뒤에서 박으면 엔진 먹어서. <laughs> 꿀팁입니다. 페라리는 앞으로 가세요.
기본적으로 범퍼 하나만 나가도 몇 천만 원 이상은 나오기 때문에 수리도 또 바로 안 됩니다.
옆에 측면도 한번 볼까요? 측면. 와, 엄, 엄청 커.
우와! 이거 몇 인치예요? 이십 인치? 브레이크 디스크 패드 봐봐.
너무 예쁘다. 페라리 마크에다가 노란색으로 또 딱 포인트. 엔진이 여기 있으니까 흡기구가 보통 앞에 있잖아. 그게 아니라 옆으로 가는 거야.
음. 어, 뭐야?
키, 이거 열쇠 구멍이에요?
열쇠 구멍 있네? 아니야.
차 키예요?
아니야, 이씨. 깜빡이야.
아, 깜빡이야. 자, 한번 앉아볼게요. 와우, 시동 한번 걸어봐요. 시동 한번. 조심해. 기어 넣지 마.
우와. 시동이 여기 있어.
핸들에 있어, 핸들에.
여기 있어, 여기. 와, 시동 겁니다. 시동 겁니다. 놀라지 마세요. 우릉우릉 합니다. 에? 하나, 둘, 셋. 오! 이거구나.
차 흔들리지? 차 흔들려.
우와.
와.
일단 끌까, 시동을?
어, 꺼요. 와, 이 핸들에 다 있네.
우와. 오?
깜빡이 버튼, 기어, 시프트 버튼.
깜빡이가 이게 아니라 네네네. 이거구나.
그리고 라이트도 이걸로 다 여기서.
와.
와이퍼도 여기서 다. 이 핸들 안에 다 있어.
여기도 다 카본이고.
예술이다.
오, 페라리 키가 이렇게 생겼구나. 나 이거 뚜껑 한번 닫아봐도 되나?
해봐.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와, 이거는 연비 진짜 낮죠?
항상 연비 생각하시면서 타는 차량은 아니어가지고
와, 근데 이게 신차 가격이 사억에서 옵션, 옵션 한 몇 천만 원 붙었고, 하지만 지금 중고가는 이 년 됐는데도 불구하고 오억.
그런데 이 년 타시고 이 년 정말 재미나게 신나게 타시고 몇 천 버시는 거야.
근데 보통 이런 차 사시는 분들은 할부로 사요? 현찰로 사요?
리스로 좀 많이들 아, 이용을 하시죠.
사업체 하시는 분들 많으시니까. 아니, 현금으로 사시는 분 없어요? 딱 와서?
대부분 현금으로 다 한 번에 구매하시는 분들은 한 열 분 중에 한 분 있으실 거예요.
한 분은 있어요?
네.
막 아니 젊은 분이 와갖고 어 이거 그냥 현찰로 할게요 이런 분도 있어요?
그 열 분 중에 한 분이 그러신 분들이에요.
계좌이체 해줘요? 아니면 자체 현금을 들고 와요?
들고 오세요.
와, 잘 봤습니다. 너무나 잘 봤습니다. 근데 이거 말고도 더 특별한 차가 또 있대요. 이거와 견줘도 꿀리지 않는 그런 아주 특별한 중고차가 있답니다. 그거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람보르기니?
와, <laughs> 이거지, 이거지. 나 페라리 안 꿀린다고 생각해, 이 정도면.
넌 이거 타. 나는 페라리 탈게. 야, 너 근데 이 차의 특징 뭔지 알아? 틴팅도 안 돼 있어.
아, 옛날에 전형적으로 많이 했던 여기만 살짝 들어가고 여기는 생짜 유리, 요 전형적인 옛날 유리.
야. 와.
요거 한번 봐주세요.
안테나?
아, 요 안테나. 또 요 감성, 요 감성 중요합니다.
아!
외부에 나와 있는 워셔의 구멍.
보통 여기 숨겨져 있는데.
아, 숨겨져 있잖아요, 요즘 차들은. 근데 옛날에는 이렇게 밖에.
와이퍼도 요즘에 이런 와이퍼 찾기 힘든데.
클래식이네요.
어. 야, 이 차 장난 아니야. 와이퍼 봇이 있어.
아이씨.
근데 이거 되게 오래된 차인데 관리를 너무 잘하셨다.
진짜 깨끗하네. 이 보라색도 옛날에 이거 많았어. 이 티코가 이 보라색이 많았다고 옛날에.
우와. 아니 여기 봐봐. 사이가 옛날에는 물 들어가지 말라고 진짜 이런 식으로 실리콘으로.
자, 옆에도 한번 볼게요. 옆에 측면 한번 보자. 우리 타이어 봐. 와, 이 캡 타이어 이거 딱 이렇게 덮는 거. 이거 타이어 갈 때는 이걸 띱니다. 먼저 이걸 플라스틱을 떼고, 뗄 때 잘 떼야지 안 그러면 깨져. <laughs> 요거 떼고, 어, 떼지네. 이거 나오네. 이렇게 떼고, 그 다음에 여기 jacking으로 이제 타이어 이거 돌려갖고 타이어 교체했지. 예전에는 이거죠? 이거 자동 아닐 겁니다. 이거죠. 옛날에 이거죠. 이거.
너무 반갑다. 아. 이게 원래 자동차는 열쇠 구멍이 있었어야 됐거든요. 요즘에는 열쇠 구멍을 볼 수가 없잖아. 두께 봐.
진짜 얇어.
문 두께 봐.
잠깐만, 머리카락이 너무 껴있다.
팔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돼.
아니, 여기는 그런데 여기 봐봐, 요런데 여기는 진짜 종이장 같아.
이거 몇 년, 몇 년식이에요?
천구백구십오 년식입니다.
구십오 년이면 우리 중학생 때야. 중학교 이 학년. 우와, 근데 이렇게 관리를 잘했다고?
와, 뒤에 벤치 시트야. 이거 되게 편해.
한번 앉아보자. 문이 더 이상 안 열려. 야, 이거 옛날 생각나. 야, 근데 뒷좌석이 안 불편해. 이거 쿠션이 오히려 페라리보다 쿠션이 편해.
이게 아무래도 패브릭이어서 그런 것 같아. 소재의 그
냄새를 설명해 드릴 수는 없지만
이거 뭔 줄 알아요? 산도깨비 냄새예요. 산도깨비. 이거 폴딩되는 차였잖아. 우와. 이거 봐. 이랬다고. 이거 이거 야, 이거 기술력이다.
이 당시에 이게 있었다고?
이거 기술력이야.
나 처음 알았어. 이 당시에 이게 있었다고?
이게 엄청난 거였어. 이게 그래서 왜냐면 트렁크 공간이 좁잖아. 그거를 보완하려고 두 미리 타면 이렇게 뒤에를 화물로 써라. 뒤에를. 이게 있었어, 이 기능이.
야, 트렁크 여는 거 보여줄게. 야, 주유구도 여기 있어. 야, 스피커가.
자, 스피커도 뒤에 그냥 노출이지? 어. 봐봐. 스피커 브랜드 봐봐. 어디 거야?
스피커? 대우?
대우전자. 이때 연비가 십팔이에요, 이게. 야, 근데 오토야. 어? 이 창문 auto. Auto window야, auto window. 오, 와, 시동 잘 걸리는데? 시동 잘 걸려. 이거 기어봉 봐. <laughs> 기어봉 봐.
아니, 그게 아니라 카세트 테이프야. 이거야, 이거.
그건 저, 어, 되다.
맞아! 아빠 차 타면은 맨날 이런 음질의 라디오가 나왔어.
아, 십 년 동안 내 집처럼 사는 민간임대 아파트야.
와, 너무 좋다.
와.
모두 갖춘
아, 너무 좋아. 아, 이거 맛.
이거.
하차할 때, 하차할 때 요새 뭐 알지?
아니, 재떨이.
요새 재떨이 있는 차가 어딨어.
재떨이가 있어. 티코 엔진룸 한번 보자.
그 잭으로 잡아야 돼. 막대기로 잡아줘야 돼. 옛날 거는. 근데 생각보다 너무 깨끗해, 엔진룸이 지금. 관리를 엄청 잘하신 것 같아. 깨끗하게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부품 같은 것도 싹 가시고. 지금 이런 거나 부품이 새 거야.
수리가 되나요? 이거 사면?
수리는 뭐 대부분 저희 국산 제품이어서 되긴 되는데
네. 비, 비용이 비, 올라가죠?
차값보다 더 많이 나오죠, 수리비가.
원래 신차 가격이 얼마였죠, 이게? 아, 원래 출시 당시에.
사백만 원인데
구십, 구십오 년도에
그때 꽤 그래도 가격이 나간 거였어. 사백만 원.
지금은 희소성 때문에 이제 시세는 삼백만 원 정도에 이제 형성이 돼 있는데 안 파시려고 하시죠.
와!
희소성 때문에.
이거 삼백만 원이래요, 지금. 삼십 년 타고 백만 원밖에 안 깎였어.
수다의 목적 차로 사자.
어?
삼백은 있어요, 우리도.
오, 이거 나쁘지 않다.
이거 타고.
이걸 랩핑하자, 여기다.
어, 수다의 목적.
수다의 목적으로. 고장나기 시작하면 골치 아플 것 같아.
무상 에이에스 얼마나 해주실 수 있어요?
어, 사실상 그거 다 떠안으시고 구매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토바이 사는 이거 살 수도 있을 것 같아.
아, 이거, 이거 살려는 사람들이 꽤 많을 거예요.
많을 것 같은데요?
왜냐면 학생들 막.
아니, 아니, 아니.
타고 다니는 용도가 아니라 그냥 보관용으로.
어, 콜렉터.
우린 타고 다니는 용으로 살려고 그랬는데.
와, 너무 구경 잘했네. 추억여행한 것 같아, 지금 추억여행.
어, 재밌었어.
와, 또 멋진 차가 또 있답니다.
또 있어요?
또 있어요. 다음 차도 한번 구경하러 가보시죠.
신차가는 사억 삼천만 원 정도 됐던 차량인데 지금 어, 튜닝으로만 지금 만솔이라는 튜닝 업체에서 튜닝으로만 일억 정도.
네. 야, 엄청 거대하다.
뭔가
십이 기통이라서 그런지 엔진이 엄청 커. 이거는 뭐 거의 진짜 박물관 아니야?
나 순간 재벌집 막내 아들 생각이 확 났어.
어어.
이거 진짜 아우라 장난 아니다.
The way you like it. Just the way you like it. So good, so fresh.